네이처리퍼블릭 엑소 말고 뭐가 유명한가요?
아... 엑소와 있었던 비하인드 썰 풀어주세요. 멤버 중에서 백현님이 부말템 어땠어?
너무 힘들었어.
<laughs> 입사 초에 엑소 <laughs> 으르렁 추는 걸 봤는데 이제 업데이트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리퍼블릭에서 유튜브 마케팅과 매거진을 담당하고 있는 김기민입니다.
바이럴 파트에서 공식 채널이랑 제휴 채널 담당하고 있는 전시은이라고 합니다. 빨리 하고 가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솔직히 네이처리퍼블릭 엑소가 살렸다고 생각한다 안 한다? 엑소 말고 뭐가 유명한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엑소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
그냥 공생하는?
<laughs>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엑소분들도 저희 제품 되게 많이 홍보해주시고 저희도 엑소분들 되게 컨셉이랑 팬분들이 많이 좋아할 수 있는 것들 더 멋있는 광고 내고 더 좋은 제품 선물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공생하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희 유명한 거 진짜 많은데 알로에 젤 이렇게 단지로 든 거 그것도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진생크림이라고 해가지고 금이 들어간 크림도 굉장히 유명하고,
음, 맞아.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도 백화점 브랜드랑 완전 비슷하다 해서 코덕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셨고 브릭레드 무스도 유명하고 팔레트 시리즈도 굉장히.
기초 맛집, 색조 맛집입니다. 여러분. 엑소 말고도 유명한 거 많으니까 매장에 많이 와주세요. 저희가 진짜 엑소 분들 덕 많이 보긴 했죠.
엑소 사랑해요. <laughs> 네이처리퍼블릭 칠행시 해주세요.
실행시 해주세요.
해줄래? 해줘. <laughs> 네.
네이처리퍼블릭 이상하리만큼 너무 좋아.
이, 처,
저 멀리를 바라보는 화장품 브랜드는 이 세상에 오직 하나, 퍼부어서 모든 걸 고객분들한테 주는 블링 블링 반짝이는 익숙한 바로 그 이름 네이처리퍼블릭.
리, 퍼, <laughs> 불, 릭. 오, 잘하는데?
잘했다. 잘했죠?
인정, 인정. <laughs> 내가 이 회사에 올 줄 몰랐어.
<laughs> 네, 이, 처, <laughs> 리,
처음엔 좋았지. <laughs> 이번만큼은 솔직히 말할게.
퍼,
퍼줄 만큼 야근을 했지만 불쌍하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젠 익숙해.
불, 이.
네이처 화이팅!
틴트 용기, 펌핑 용기 너무 불편해요.
그
개선할 의향 있으신가요?
아, 이거 저희가 안 그래도 소비자분들이 불편함을 느꼈다는 것들 리뷰를 되게 꼼꼼히 봐요. 이런 의견들이 있으면 얘기를 하고, 최근에도 틴트 용기 불편하다는 의견들이 해서 새로 품평 돌리고 하더라고요. 불편한 거 있으시면 저희 쪽에도 많이 얘기해 주시면 디자인을 리뉴얼 한다던가 반영할 예정이에요. 틴트 용기가 아마 에스에스 시즌에 리뉴얼돼서 나오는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금방 하겠습니다. 엑소와 있었던 비하인드 썰 풀어주세요.
이거는 엑소분들이 보성 선스틱 촬영을 하실 때 같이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첸 분께서 대기실에서 쉬시다가 아이유 밤편지 노래를 흥얼거리시는 거예요. 들으면서 속으로 아 되게 좋다, 목소리 진짜 좋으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날 밤에 촬영을 하고 돌아와서도 그 노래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유튜브에다가 첸 아이유, 첸 밤편지 막 이렇게 검색을 했었거든요.
음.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 좀 시간이 지났는데 다시 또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진짜 완전 마성의 목소리. 검색을 다시 했는데 첸님이 아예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셨더라고요.
음, 음.
근데 또 거기에 아이유 밤편지 노래를 커버로 올리셨어요. 그래가지고 구독도 하고 진짜 한동안 거의 매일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목소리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작년에 디오님 촬영하는 드라마에 세자크림으로 그린더마 크림 제품을 광고했는데 실제로 엑소분들이 그걸 사용해주시고 그 멤버 중에서 백현님이 중국 라이브 방송인가?
음.
거기에 정말 실제로 저희 제품 계속 사용하고 계신다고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저희가 근데 그거를 홍보를 부탁드린 게 아니었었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음.
홍보 따로 부탁하지 않았는데도 실제로 그렇게 방송에 노출을 이렇게 해주시고 팬분들이 막 백현 크림으로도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희 너무 감사하죠.
맞아.
우리 엑소 덕 많이 봤네.
그러게 많이 봤네.
<laughs> 감사합니다. 엑소가 픽한 제품은 저희가 관계자분들 통해서 엑소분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을 들은 게 있는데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진생크림이라고 그 안에 금이 정말 실제로 들어있는 크림이 있어요. 백현 씨가 많이 좋아하는 거로 알고 있고 다른 멤버들도 되게 잘 쓰는 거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 제품도 많이 좋아하시고요.
음.
샴푸 있지, 샴푸. 저희가 은근 또 샴푸랑 헤어 맛집이기도 해요.
음.
스타일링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음.
염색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저희 헤어 제품이랑 샴푸 이런 거 좋아하시고 그린더마 크림도 실제로 계속 좋아해주시고 여름철엔 선스틱 좋아해서 매장 가서도 구매해주시고 꾸준히 좋아하시는 제품입니다. 저희 제품 꾸준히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가을 색조 추천해주세요.
<laughs>
제가 또 색조 덕후여가지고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을에 에프더블유 제품으로 총 세 가지 제품이 나오는데 제가 가져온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삼십구 팔레트로 유명한데 이번에 삼십구 팔레트를 만든 비엠님이 구십구 팔레트로 이렇게 정말 알차게 들어있는 킬링 포인트 섀도우 팔레트라고 킬포 팔레트를 냈어요. 딱 가을 저격, 웜 톤이라면 꼭 쟁이셔야 되는 이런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펄들이 좀 다양하게 있어요. 젤리 글리터랑 아쿠아 젤리 글리터, 스타 글리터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이 컬러가 유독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거를 밑에 깔고 위에 이렇게 포인트로 이 컬러를 바르면 너무 이쁘더라고요. 딱 하나만 있어도 올 에프더블유 문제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또 한 번 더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얼 주드롭 벨벳 립이라는 에프더블유 신제품인데요. 제가 두 가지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컬러는 맑은 레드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제가 에프더블유 화보를 이번에 맡게 돼서 촬영장에 갔어요. 근데 이게 모델분이 너무 이쁘신 거예요. 메이크업 실장님도 이거 써보시고 너무 좋다고 착색도 너무 이쁘게 되고 다시 올려도 맑게 발색된다고 해주셔가지고 샘플이어서 아껴 써야 되는데도 저도 하나 챙겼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 이쁜데 발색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플리케이터로 손 쓰지 않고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풀 립으로 바를 수도 있고 쓱쓱쓱 바르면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 호 체스트 로즈 컬러인데 톤 다운된 로즈 컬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풀 립으로 바르면 깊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데 살살 이렇게 그라데이션 주면 또 무드 있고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이거 단종되면 퇴사한다 템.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저 있어요. 뮤즈 마스카라라고 파우치템인데 이거는 여러분 정말 좋습니다. 불금이었는데 집에 와서 이제 화장을 지우려고 딱 봤는데 속눈썹이 아침 그대로 이 컬링 그대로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아이라인이랑 섀도우는 다 번지고 지워졌는데 마스카라가 그대로인 거예요. 그리고 이게 기획 세트로 출시가 돼가지고 본통 크기 한 개랑 귀여운 사이즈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 건데 이게 컬러가 교차로 들어있거든요. 브라운 컬러랑 블랙이 둘 다 있는데 그 브라운 컬러가 우디 레드 컬러예요. 일반적인 브라운 컬러가 아니고 되게 막 오묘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속눈썹은 블랙 컬러로 이렇게 싹싹 올리고 언더는 우디 레드 컬러로 이렇게 살짝 발라주면 되게 매력 있는 눈매가 연출이 되거든요. 이런 삼각 바나나 솔 브러쉬로 속눈썹을 진짜 이렇게 뿌리부터 올리면 속눈썹이 승천한다? 이게 진짜 속눈썹이 승천해요, 여러분. pen name이 승천 마스카라거든요. 진짜 올릴수록 속눈썹이 승천합니다. 이거 진짜 꼭 사셔야 돼요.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사람들 선물해줄 때는 꼭 이 뮤즈 마스카라를 선물해주고 여러분 진짜 강추입니다. 이거 꼭 사셔야 돼요. 이거 단종되면 박스채로 쟁여둘 것 같아요. 평생 쓸 거예요.
저는 캡처 미라클 앰플 아마 단종하면 진짜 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너무 좋은데 컴백홈에서 또 말씀드리면 약간 재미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허브 스타일링 스프레이 오늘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제가 실제로 사무실에서 쓰는 거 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벌써 이만큼 비웠는데 스프레이가 잘못 쓰면 엄청 떡지고 굳고 하얘지고, 근데 이거는 엄청 막 딱딱할 정도로 되게 강력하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머리를 세팅을 해줘서 여러 번 뿌려도 뭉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 알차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 옆자리거든요. 옆에서 막 칙칙칙 이 소리가 나서 이렇게 쏙 보면 맨날 이걸 뿌리고 있더라고요.
맞아, 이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게 어, 그럼 남자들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저희 팀 팀장님도 제가 이거 또 영업을 했습니다.
<laughs>
여성분이신데도 이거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앞머리 고정이나 고데기 하시고 좀 컬 고정하고 싶으실 때 이 제품 칙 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또 스프레이 타입을 한번 딱 뿌리고 머리가 고정이 됐을 때 머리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면 사실 바꾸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정도 간편하고 머리 모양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간편하게 바꿀 수가 있어서 그래서 되게 애용하는 편이에요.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곱창 먹으러 가자.
가자.
배고파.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laughs>